위에 내려서 갔다가 안 먹어? 나 안 먹어.
너무 맛있어.
음, 맛있겠다.
따로따로.
음.
음, 맛있게 하다.
그러니까 소세지 너무 소세지 맛있는 소세지다.
Hi, morning.
Come on down, thank you.
Thank you.
예. 오.
이 아저씨도 꿀잠이네. Thank you.
Thank you.
오, 사이드 미러 조심해라.
저 아저씨 졸라
쫄기니까 그렇지. 안 쫄긴다.
음, 너무너무 여유로운데?
호들갑부리. 덥다. 저러고 또 춥다고 그러고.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잠수함 타고 있는 것 같아.
미친 거 아이가?
진짜 끝나다.
대박이지? 물에 들어가고 싶다. 응.
아, 배고파. 배가 너무 고파. 일단 그것만 놓고 먹나, 우리?
이거를 먼저 먹고.
어, 그래, 배 좀 일단 채우고 뭐 좀 하자. 어, 너무 춥다.
양이 많아서 그래.
어.
좁은 게 아니다.
우리는 양 많은 거 생각 안 하고 계속 냄비 큰 거, 더 큰 거! 냄비 더 큰 거.
큰 거, 큰 거!
아, 냄비 작다, 냄비 작다 하면서 그 냄비에 또 넘치고. 맨날 그런 식.
개웃김.
손이 커가지고 다들.
우리를 포용하기에 너무 좁다, 얘가.
그러네.
야, 이거 숨 죽으면은 괜찮다.
응.
저번에 맨날 손 타령하고
아니, 진짜다. 양배추는 숨 죽으면 끝이다.
모든 야채가 그렇지. 닭갈, 이 닭고기도 숨 죽으면 끝이래.
손이 왜 이렇게 안 죽노?
다 숨 죽으면 끝이야.
닭고기 <laughs> 왜 처음 들어보네.
어.
어, 접시가
탑 커피도
말벌, 말벌 할아버지, 말벌 아저씨. 말벌 아저씨, 말벌 아저씨.
이틀 동안 있어야 되는데 일회용인데 어쩌노? 응.
나중에 사러 나가자. 얼음 좀 사러 가야 되니까.
응.
내일, 내일.
우리 한동안 누가 훔쳐가면 어떡하노?
이거를 누가
어.
아니, 아니, 한 사람 지키고 있어야죠. 뭐, 사람이 훔쳐가는 게 아니라 저 쓰레기 새끼들.
<laughs> 맞아.
저 쓰레기.
새다 쓰레기 새끼가 아니고 <laughs> 쓰레기 새 붙여도
아, 쓰레기 새. 말벌, 말벌 할아버지. 말벌 할아버지다.
고구마가 어느 게지?
고구마가 좀 두꺼운 거, 감자가 얇은 거.
와, 음.
맛있어요? 음.
치즈.
음.
맛있나?
음.
하나, 둘, 셋. 짠.
됐나요?
예.
어.
음?
아. 아, 미쳤네.
아.
대박. 아!
음.
너무 맛있지? <clears throat>
와. 이거 누가 했노?
정말 너무 맛있네.
아, 못 산다. 못 산다, 정말.
맞다, 맞다.
음.
감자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
감자, 일 감자?
아니?
이게 감- 이 감자 너무 얇게 썬 거야, 이거.
어, 어. 안 익을까봐.
맛있다, 근데.
음.
고구마는 안 익어도 되나?
누구 고구마 알아서 먹어라.
좀만 이거 봐.
누구구만.
음.
아, 양념 너무 맛있네.
음.
음. 밥 볶아도 맛있겠다. 음. 원래 밥인데. 우리는.
드십시다. 어, 매워.
음.
양념이 안 해서 맵다.
오, 좋다.
어더라, 어더라.
어딨노?
안에 있는데.
하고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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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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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으!
아, 아,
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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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개웃김.
아니, 안 웃김.
어.
빨리 이거 마카다미아 까먹어라.
음, 지금 깔라고 열었다.
존나 맛있어. 미쳤어.
음.
어떤 뭐.
음.
이 중독이 안 되면 이상한 거다.
니도 이제 멈출 수 없다.
음.
응. 미쳤지?
이거 사가.
어, 그래. 이거 사갈 수 있어요?
기념품으로.
어.
응.
나슬기 친구 결혼식 갈 때 이거 다 사갔어.
응. 음, 대박이다.
음.
존나 맛있어.
아, 이거 진짜 사가야겠다.
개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짭짤하고 맛있네.
음.
그래. 아니, 진짜 맛있다. 박형 먹어봐. 근데 spinach 치즈. 음. Garlic dip. 음.
음.
맛있지? 힘으로 뜯지 말아줄래?
얘가 잘 안 뜯긴.
네, 이거 내 전문가다. 아, 그렇게 한 거 아니다.
이게 어떡하는데?
<laughs> 여기라고 있었음. 야, 여기라는 거다.
아, 맞나?
그래. 그리고
아, 맞나? 이거 넓적하길래 난 저기 와, 근데 저기 진짜 저 대형만한 새 뭐야?
왜 이렇게 됨? 어디?
저기 밖, 저 바닷가 쪽에.
어? 펠리칸?
펠리칸이가.
펠리칸 있어?
개 커요.
저기 있네. 저 펠리칸 아이가?
맞는 듯.
아니, 멀리서 봐도 이렇게 크다.
와, 맞네. 펠리칸이다. 펠리칸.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네.
무섭다. 저 새끼 꿀꺽 삼키면 삼켜질 듯.
맞아.
한다고 스리랑카 손을 다시 때린다. 아, 본세를 못 외웠다. 본세거림.
아, 너무 많이 익었노.
아, 아따, 참나. 니무라니.
알겠다.
서영 게이득.
와, 고수 이래 많이 익었나?
날짜 이거. 예. 마, 찍기 반납해라. 안심을 야들야들하게 구워주세요.
음, 이거 안 심해.
알아십니까?
음.
먹자, 먹어보자.
짠. 아니, 뭐, 내만 따랐나?
메인도.
아, 다 있나?
짠. 오, 이 view가 죽이네. 음.
맛있나?
음. 이거랑 먹어봐라. 이 간장 이놈이 맛있다. 음.
맛있지?
음.
음.
이게 맛있네, 언니. 이거 이렇게 먹어보자.
응.
음, 작게 잘라줄게.
살 예쁘다.
와.
와. 와. 하늘 너무 예쁜데?
음. 어. 근데 섬이라서 한 번 오던.
이게 맞나?
아, 나 진짜 오줌 캠핑이다. 맥주는 지켜. 와, 진짜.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네.
고기를 구우면
<laughs>
비 맞으면서 고기 먹기 최고네.
긍정킹 돌았다.
킹이다, 킹. 이 캠핑 맞나?
이게 맞나?
이게 맞냐고? 소세지 맛있나?
비랑 같이 먹고 있다 지금.
맛있겠노?
맛있다. 근데 나무에 물이 맺혀가지고 <laughs> 진짜 굵은 방울이 막 떨어진다.
밥 좀 까줄래? <laughs> 알았다, 알았다. 밥, 까무라, 까무라!
언니 케이스는 내, 내 텐트 앞에 특권복 돼가지고 있었고, 언니, 언니 어제
내만 가져갔어, 내만. 털고 먹어라.
어제부터 자꾸 내 차별하지 마라.
야, 니 그렇게 섭섭한 소리 하면 안 된대.
섭한 소리라니. 어제 섭섭하게 만들었다 애가 내를.
아, 나 진짜 섭섭하게 말하면 안 된다.
이 안에 모래가 언니 있어. <laughs> 아침에 일어나니까 여기 완전 뷔페 뷔페.
음.
새 막 여기서 열 마리 있더래, 열 마리.
아, 존나 싫어.
저 스새들이 거의 다 있었고, 저 작은 저 노란부리 애들 있잖아.
응. 그 새끼들 하는 일이 그거임.
노란부리 애들.
음.
어.
걔네들하고 막 짬뽕 돼가지고 여기 막 테이블이랑 다 올라와가지고 막 파티를 즐기고 있더라, 저그들끼리. 그 와중에 저그도 외국새라고 김치랑 깻잎은 안 먹었더라.
어?
진짜?
어.
아니, 근데 김치찌개 다 먹었던데. 우리 어제 한 그릇밖에 못 먹고 잤는데.
근데 콩 김치랑 깻잎 절인 거 안 먹었던데.
존나 웃겨요. 덜 익었다.
아따, 차, 다 익었다니까.
맴매 까먹어라.
아, 이래 다 익었다.
덜 익었다.
아,
뜯어먹어봐라. 덜 익었다니까? 좀만 더 해.
이거 다 익었다.
왈라비인지 캥거루인지 모르겠지만 와, 낮에도 돌아다니네. 너무 신기하다. Oh shit. 와, 쳐다보지 마. Wow. 캥거루 같은데? 저 한 대 맞으려고 저가 있다. 한 대 맞으려고. 쳐다보는데? 언니
콩가루가 덤비면 어떻게 할 거라고?
그 와중에 저 야무찍 야무딱지 입 좀 봐. 응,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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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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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잠깐, 잠깐, 잠깐. 올라갔다. 위에, 위에. 아니, 쟤 걸음걸이가 저렇게 빠르나?
내 주변 보는 지금부터 빨리 달린다. 어, 쟤 좀 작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맞지?
어. 야, 여기 동물, 동물원이야.
동물원이다, 동물원.
조용히 해라. 쟤 왈라비 아니다.
오이씨.
내, 내, 어, 보니까 알겠다.
캥, 캥거루지?
왈라비 아니다.
그래, 쟤 캥거루라니까. 어, 코알라 보러 가자, 코알라, 코알라.
빨리.
와, 개 신기하다.
규영이 핸드폰 들고 갔나?
몰라. 너무 신기하다. 우리 쳐다보고 있다.
가까이 가봐. 가까이 가봐.
어머, 대박, 대박. 언니, 여기 진흙 있대.
여보세요? 코알라 나왔어. 코알라. 빨리 와, 빨리. 어. 여기 나무에 매달려 있다.
어머, 너무 신기해.
빨리 와봐봐.
우와.
하, 하고 나왔나? 어.
<laughs> 너무 신기하다. 우리 너무 빨리 쳐다보는 거야, 이거.
그니까. 똥 싸는 거야, 저러다. 우리한테.
와, 너무 신기하다. 코에 뭐 달려있다, 지금. 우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 좀 작다. 귀엽다.
어, 너무 신기하다. 어, 엉덩이가 지금 우리, 어.
야, 똥 조심해라.
똥 찍어제.
어.
어, 너무 신기하다. 아니, 뭐가 막 성큼성큼 걸어가는 거야.
어.
어머머, 밥 먹는다, 밥 먹는다. 저 유칼립투스 잎이, 잎이가.
이렇게 안 생겨?
그래. 무슨 대나무처럼 생겼다, 얘가?
응.
여기 동물원이다, 완전.
우리 그냥 동물원 빌려서 자는 거 아이가, 이 정도면. 내가 특별히 위에만 찍어준다.
어, 그래.
물 색깔 봐, 미쳤다.
아, 저 시간이 좀 빡센데.
그러니까. 그래, 존나 차볼 것 같더라.
얼음장이고.
나 들어간다. <laughs> 들어가라. 안 참나. 어, 너무 가까이 있어. 너무 가까이 있어.
어, 돈이 벌써 나왔네?
응. 해가 지는 게 너무 예쁘다.
음. 근데 어제랑 비슷한 시간에 지네.
음.
어제도 이 시간쯤에. 오, 진짜 맛있겠다.
맞지?
음.
아, 이거 찍어 먹어라. 저 초장 간장이 없어가지고.
에헤이.
소리 먹고. 소리 먹고.
<laughs> 맛있는 소리. 짠, 짠.
탕, 탕도 퍼야 되는데 먹으래.
어?
홍합탕도 퍼서 먹어야 되는데.
어, 짠.
아,
와우. 언니 이거 홍합탕 먹어봐요.
음. 우리 이거 내일 먹어야겠다.
어.
의미 있나 뭐. 오늘 그렇게까지 먹을 일이 없네. 아, 딱, 이 껍데기 빠지니까 먹을 게 없노.
밑에 깔아앉아 있다.
어떻노?
와. 이거 뭐 먹으면서 해장하는 딱 그거네.
와, 그러면 그냥, 그냥 들어간다. 술도 그냥 들어가고.
와, 칼칼하다.
어, 내가 고추 가져왔지.
아, 이건 소주네, 소주.
아, 소주 가라.
그래야겠다. 내 술 누가 다 먹었노?
어휴, 나도 뭐라도. 에휴, 왜 그래.
안 지켜가지고 다시 했다.
<laughs> 유튜버 다 됐네, 유튜버. 유튜버 다 됐어.
개웃겨.
내가 이렇게 많이 먹나?
아니, 내가 먹었다.
나 언제 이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언제 많이 먹었네?
아니, 내도 먹었다. 양념 얼마 남았노?
많이 먹었다.
그래? 고기 묻힐까? 다들 괜찮나?
오, 존나 웃기네.
그래. 그럼 여기 면 끓여야 되는 거야, 이거? 면 삶아.
그냥, 그냥 그대로 먹자.
아, 골뱅이만.
응, 면까지는,
그래.
그래, 그래, 그러자.
응, 응.
너무 번거롭다.
그 골뱅이가 내일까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한 우리가 아버지.
골뱅이 무치 말고 오이 무치 말가. 야, 뭐든 무치면 맛있다.
어, 여기 단어 중에 소야가 있는데 혹시 이거 뜻이 뭔데?
소세지 야채 볶음.
맛있겠노?
얌.
야미 야미. 이 뜻이 있는갑다. 소시지 야채 볶음 말고. <laughs>
오, 내 이십오 불짜리 지금 난리 났디.
뭐라 너 지금 두 개 끓여놓고. <laughs> 개웃긴데. 이십오 불짜리 단어 다섯 개 있는데 알파벳이 다섯 개 있는데 두 개 끓, 두 개 끓여놓고 난리 났네.
지금 봐봐, 양쪽에 둘 다 지금 들어갔다고.
<coughs> 개웃기네 진짜.
저 비우는 거 같지? 기분 좋은데.
에이, 백날 해봐라. 에이, 에이, 백날 해봐라.
존나 열받네.
맞다.
개열받네.
저 새끼도 어제 내가 그네 탈 때도 그랬잖아. 내가 그네 탈 때 그랬다니까.
맞아.
개킹받아.
와, 나 세 개, 세 개 지금 긁었다.
진짜?
아니, 아니, 요거 세 개.
아씨.
허풍쟁이라니까.
그니까.
허풍쟁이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허풍쟁이.
<laughs>
아씨.
와! 와, 나 세 개 됐다.
아, 진짜.
오.
와, 내가 됐다, 내가 됐다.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개열받네.
미쳤어.
네 개가, 네 개가.
내가
내 네 개 돼. 미쳤어.
대박, 대박이네.
미쳤어.
십이 분이야.
십이 불임. 미쳤다.
됐다.
에이, 네 개 됐다. 돌았다.
아무리 긁어봐도 안 되네.
오, 오, 나 십, 아, 십 불이네.
왜?
아씨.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야!
어?
한 줄 됐다.
와!
응,
우리 본전 뽑았다. 우리 이거 십오 불 주고서 뽑으면 본전 뽑았다.
효영이 십 불 된 거야?
응, 십 불 됐어요.
응.
대박.
내 십이 불 돼!
오늘 본전 뽑고 십 불 벌었다. 칠 불.
칠 불 벌었다.
개이득.
그래, 됐다, 됐다.
응, 십 불, 십 불.
십 불, 십 불.
칠 불 벌었다, 됐다.
벌었다, 벌었다. 한 바꿔. 우리 나오니까.
아,
잠깐만.
이게 무슨 열매는 열매는.